어떤 날은 혼자라는 사실이 숨막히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고립된 기분은 사라지지 않고 아무 말 없이 흘러가는 시간은 차갑기만 하지요. 그 고요함 속에 숨겨진 고독은 말로 설명할 수도 없고 쉽게 나눌 수도 없어요. 누가 대신 느껴줄 수도 없는 외로움이라는 건 마치 속삭임도 들리지 않는 깊은 우물 바닥에서 홀로 앉아 있는 것과 같죠. 그리고 그런 순간이 찾아왔을 때 많은 말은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다만 지금 이 글을 통해 내가 당신 곁에 있다는 것을 조용히 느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작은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래요. 고독이란 단어는 어쩐지 무겁고도 차가워요. 하지만 나는 생각해요. 고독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요. 때로 고독은 우리가 잠시 멈춰서서 바쁘게 스쳐 지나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해주는 조용한 친구일지도 모른다고요. 사람들은 흔히 말하죠. 괜찮아질 거야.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하지만 당신은 알아요. 어떤 고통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짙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요. 그러니 나는 감히 말하지 않아요. 곧 나아질 거야. 대신 이렇게 말할게요. 지금 이 순간 괴로운 건 당연하다고요. 그렇게 느끼는 당신은 지극히 정상이며 그 감정은 충분히 존중받아야 한다고요. 혹시 누군가에게 말을 걸어볼까 망설이고 있었나요? 그렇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이 느끼는 이 고독은 결코 이상하거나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이유로 보이지 않는 외로움을 품고 살아가고 있어요. 누군가는 가족이 있지만 외롭고, 누군가는 친구가 있지만 마음을 나눌 수 없으며, 누군가는 연인 곁에서도 고독하다고 느껴요. 그러니 당신의 이 감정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줘요. 어떤 밤은 괜히 더 외롭죠. 사방이 조용한 밤이면 마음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슬픔들이 하나둘 올라와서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곤 해요. 그럴 땐 억지로 털어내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그대로 두어도 돼요. 조용히 그 슬픔과 함께 앉아있는 것도 용기 있는 일이니까요. 가끔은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주는 것이 가장 치유에 가까운 방법이기도 하죠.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조금씩 스스로와 가까워질 수 있어요. 혹시 지금 당신을 둘러싼 세상이 당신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 같나요? 당신의 무게를 이해해주는 이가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어디에도 마음을 놓을 곳이 없는 것 같나요? 그런 날들이 이어질수록 우리는 점점 마음의 문을 닫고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지죠. 하지만 당신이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이가 당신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반드시 누군가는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애쓸 거라고요. 지금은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그 누군가가 조용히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때로는 이 세상이 냉정하게만 보이지만 그 속엔 여전히 따뜻한 숨결들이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버텨왔어요. 그 누구보다도 무너지고 싶은 날들을 견뎌냈고 말없이 웃었던 수많은 순간들을 지나왔죠. 그 모든 시간들이 당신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했고, 그래서 나는 당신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아요. 하지만 강함은 약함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에서 온다는 것도 함께 말해주고 싶어요. 울고 싶을 때는 울어도 돼요. 약해지고 싶을 땐 약해져도 괜찮아요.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기에 서로 기대며 살아가는 거니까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에 당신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하다고요. 흔들리는 모습도 지쳐있는 표정도 말없이 흘리는 눈물도 다 당신의 일부이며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을 온전하게 만들어요. 우리는 자주 자신의 부족한 부분만을 들여다보며 자책하곤 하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조차도 당신의 서사를 완성시키는 귀한 조각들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괜찮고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어요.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언젠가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건넨 사소한 친절을요. 그 말 한마디, 그 눈빛, 그 손짓이 당신의 하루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었는지요. 그리고 지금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아니, 이미 누군가에게는 그런 존재였을 거예요. 당신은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이며 당신이 지닌 고요한 빛은 분명히 누군가의 어둠을 밝혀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수필을 끝맺지 않으려 해요. 고독이란 끝없는 여정 같기도 하니까요. 누군가는 그 여정에서 길을 잃고 누군가는 길 끝에 작은 불빛을 발견하죠. 당신이 그 불빛을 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그리고 누군가의 불빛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요. 이 말들을 가슴에 담아두었다가 어느 날 당신이 더 이상 외롭지 않다고 느낄 때 오늘의 이 고독도 당신의 삶의 한 조각 아름다운 흔적으로 남게 되기를 바라요. 우리는 모두 혼자인 것 같지만 실은 서로의 말 없는 손을 잡고 이 세상을 걸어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도 당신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며 그저 이렇게 말할게요. 당신이 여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세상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다고요..